안녕하세요. 무줄TV입니다. 진정한 힐링 여행을 찾으십니까? 그렇다면 영광읍 동쪽에 위치한 물무산 행복숲 맨발 황토길을 강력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맨발 황토길은 질퍽질퍽 황토길 0.6km, 마른 황토길 1.4km로 총 2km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황토길이 끝나면 숲속 둘레길로 바로 갈 수 있고요. 다시 황토길로 올 수 있는데요. 정말 궁금하시죠? 거두절미하고 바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맨발 사람이 뭐해?
좋은데? 저 앞에 맨발이에요.
한번 해볼까? 아까.
뭘? 밀면서 받지 말고 밀면서 들어오면,
기술적으로
밀면서 하니까 또 발바닥 부위가 훨씬 더 많이 자극이 돼요.
버렸는데 왜 빨면 되지. 이렇게 하면
일부러 왔잖아.
뚫리진 않아요.
아,
근데 사실 내 회사 완전 결혼할 때 거기를 가다치고 12일.
어제, 그제구나.
어,
여기도 있다요.
여기 진짜 많다. 이게 먹어서. 어디에 빰빰빰빰빰. 예.
너무 이렇게 길을 죽여버려가지고. 모든 길로. 서로 맞다.
스륵 스르륵 바람에 흐드러지는 나뭇잎 사이로 살포시 감싸주는 햇살 머금은 황토길을 사랑하는 이와 함께 걸으며 힐링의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라봅니다.